좀 막대해줘.
알았어.
막 쌍욕해줘. 드디어! 나 또 하나 더 괜찮다. 혹시나 해서 불러봤는데 생각보다 괜찮고 가성비도 좋아서 한 번 더 불렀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빠노스의 문상훈입니다.
뭐야 이 저팔계는!
아 진짜 저팔계라고 하지마.
안녕하세요, 김민아입니다. KT의 딸.
KT의 아들.
근데 얘 또 왜 왔어요? 일회용 아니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상훈이 좋아요. 내가 상대적으로 날씬해 보이거든. 만능 트레이닝 센터 너튜브 타고 방송국 가자. 저게 뭐예요?
여기서 연습한 걸 가지고 이제 방송국 예능으로 가는 거야. 근데 너는 경험이 많잖아.
너튜브를 타고 방송을 가긴 갔는데 망했어.
30만 너튜버들의 꿈인 거 알아, 민아야 너가?
출연하고 싶은 예능 혹시 있으세요?
지금은 딱히 없어요.
라스 출연하셔가지고
라스 가서 마상 많이 입고 왔는데.
나 비디오스타 나간 적 있어. 나는 마음의 상처뿐만 아니라 얼굴도 많이 맞고 왔어. 소금 맞고 왔어, 소금. 다시 오지 말라고.
방송국 입성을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앱을 추천해 드릴 거예요.
오.
시즌인데요.
야, 저번에 내가 사행시 져가지고. 그래서 시즌 이행시 시!
시간이 날 때마다 보는 시즌 정말 재밌어요.
진!
시!
시즌.
진!
가 좋아.
오늘도 시작부터 또 이러네. 김동성이 이런 기분일까? 안톤 오노가 이런 기분이었을까?
트레이닝을 진행하겠습니다.
야, 앱 깔아.
나 앱 깔아야겠다.
응.
아, 왜 핸드폰 번호 왜 봐?
안 봤어, 씨.
내가 알려줄게 그냥. 밤에 전화하고 그러지 말어.
야, 진짜 쓰레기 같다, 멘트가.
아, 왜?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너가 요즘에 이제 쓰레기 같다의 뉘앙스도 좀 약간 약해진 느낌이 있어.
어.
쓰레기 같다 이랬는데 너무 쓰레기 같다 이렇게 하는 느낌이 있네.
사람이 두드려 맞다 보면 기가 죽어.
어.
근데 너한테는 하려고, 오늘.
알았어. 좀 부탁할게.
어.
날 좀 막대해줘.
알았어.
막 쌍욕해줘.
<laughs>
나한테
오, 텐션 살아.
원래 너가 먼저 해야 돼.
야, 고맙다. 헉, 뭐야?
와, 뭐야?
야, KT 장난 아니다.
와.
야, 광고주님 flex 봐. 세상 잘생겼다.
지중해 호텔 사업하시는 분 같아. 어디야?
아.
하나, 둘, 셋. 화!
어! 드라맥스!
한 번만 더 돌릴까요?
뭘 원하시나요? 자, JTBC.
하나, 둘, 셋. 와!
어!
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와!
JTBC!
실시간 TV로 JTBC 한번 볼까요?
아는형님.
그 아는형님 같은 예능에서 살아남으려면 어떤 게 제일 필요할까요?
아는형님의 그 입학 신청서 같은 거 내잖아.
응.
그때 개인기 해야 돼.
개인기가 진짜 없어.
개인기 추천해줄게. 목에 힘 빼고 공기 반. 가만히 있어보자.
아, 뭐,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어보자.
어디 나오는 유해진인데?
그 곽철은 처음 만났을 때, 내가 손이 이런 이유는 오줌 싸고 있기 때문이야. 어? 그때 장면에서 가만히 있어보자. 두 번째, 최민식 욕을 하실 때 하는 표정이 있어.
응.
이게 있어. 여기 뒤에 네, 네, 네만 하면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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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개새끼야! 네.
포인트를 잘 짚네.
정말?
어.
나 정말 정말 다행이다. 네.
야, KT.
배운 거대로 한번 해볼까요?
가만히 있어!
아, 여기 경찰서야?
응, 응. 누가 묶어놨어? <laughs> 그렇게 해도 되겠다.
하나, 둘, 셋. 시즌 나왔어요.
시즌이다.
이거 봐보자. 대박. 눈 떠보니 세 명의 남자친구. 어그로를 제대로 끄셨다.
보통은 이럴 때 아니에요, 더 예쁘세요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 뭐 묻었다.
이럴 땐 닦아주셔야죠.
에이! 얘 어떡해요, 그거를! 네가 그러면 여자 역할해.
알았어.
내가 남자 역할 할게.
알았어. 보통은 이럴 때 아니에요, 더 예쁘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내가 옛날에
됐어요, 애기 입맛이.
아니, 그게 아니라
됐어요.
여기 뭐 묻었다.
그 입에 삼켜라 개새끼.
다른 시즌 오리지널 드라마를 한번 보시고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제목들이 개놈의 로맨스래.
이거는 뭐예요 또? 이런 개놈의 로맨스.
인사해라. 네 아버지 왕명석이다. 네? 아버지?
뭐야? 왜 걔가 아버지야?
방금 보신 드라마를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강아지는 없고요. 두 분이서 정하시면 됩니다.
저기 저분 머리가 강아지 같은데 한번 출연하시겠어요? 개 흉내 내주시면 됩니다. 광고주님이 개야! 이거 써야 돼요! 네 아빠야.
아니, 아빠, 아빠,
아빠가 개가 됐네.
아빠, 아니 아빠, 아빠 어떻게 이목구비가 이렇게.
아빠 얼굴 봐, 아빠 얼굴 봐.
아빠. 아, 뭐야? 개 있잖아요.
개가 있네!
일로 와, 있잖아. 이 개가 있는데 왜요?
너 이제 가. 앉으면 좋아지.
알았어.
앉아. 오, 잘했다! 너가 아버지한테 밥 줘. 아버지한테 진지 대접해야지. 상훈아, 친구가 네 아빠야.
아버지 한번 엎드려.
개가 됐어.
<laughs> 아버지 손 주세요. 아버지 굴러. 아빠, 아빠 짖어.
아빠.
아빠 짖어봐.
야, 이 쓰레기 새끼야. 아빠 힘내세요. 나 오!
이거 놓치지 않.
지금 시즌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드라맥스에 어떤 거 하는지 한번 볼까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
맛있는녀석들!
요즘 트렌드가 또 먹방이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맞아요. 야무지게 한번 먹어볼까요?
어?
이번에 짜파구리인데
야!
와, 짜파구리.
농심 짜파게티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여러분, 둥지냉면 드실래요? 나 오늘 짜파구리 한 번도 안 끓여봄.
내가 끓여줄게.
끓일 줄 알아?
어. 어머.
CF 촬영 현장 가면 이렇게 해서 갖다 주셔. 그리고 면치기를 하는데 얼굴에 묻고 그러면 안 돼. 시작.
자, 저희 점심 먹고 갈게요.
야, 개.
네, 이번 시간은 뉴스 시간입니다.
완전 노전문이잖아, 민아야.
오! 이거는 이제 내가 부끄럽지 않고 할 수 있지.
그래.
그 뉴스라는 게 예측하기 어려운 거잖아요. 그 상황을 드릴 건데요. 상황에 맞춰서 리포터 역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내가 또 reporting도 많이 했지.
네, 9시 뉴스입니다.
저는 지금 종로구 한 백반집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는 좀비가 출몰해서 사람들이 대피한 상황입니다. 이 좀비는 먹다 죽은 귀신이 붙은 좀비로서 백반집 안에 있는 모든 반찬을 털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왜 오신 거죠?
여기 백반이 맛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뉴스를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이거 먹으려고 부산에서 왔어요. 아.
그쪽 상황은 어떠신가요?
내가 이따 밥 먹는다 했잖아.
문상훈 리포터.
현장에 나와 있는 문상훈 리포터입니다. 저는 지금 고성 앞바다에 길이 10m에 달하는 대왕 문어를 보기 위해 직접 나와 있는데요. 어디서 오셨나요? 지중해 연안이요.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국에서는 생문어도 많이 먹는 걸 알고 오신 건지. 저는 이만 이제 문어의 공격으로. 다양한 컨텐츠를 한 채널에서 볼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놀라웠어요. 제 모든 영감은 시즌입니다. 민아처럼 내 딴 거 안 봐요.
야, 하지 마라.
왓챠 이런 거 안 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KT의 딸 김민아.
KT의 아들이고 싶은 문상훈입니다.
CJ ENM, JTBC 등 인기 채널 본방사수가 가능하고 다양한 VOD까지 볼 수 있는 시즌이 왔습니다. 시즌은 통신사 상관없이 휴대폰 번호로 아주 간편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로그인만 해도 JTBC, 종편, 프로야구 등 200개가 넘는 실시간 채널을 감상할 수 있다는 말씀! 아는형님, 부부의 세계, 본방사수도 오케이!
그리고 다양한 오리지널 콘텐츠를 골라보는 재미도 쏠쏠하죠. 상훈아, 너 휴대폰으로 음악 많이 듣지? 그럼 그거 알아? 지니뮤직을 이용하는 금액에 3,000원만 플러스하면 시즌을 무료로 이용 가능하다는 사실. 한 가지 더, 22,000원의 코코 포인트도 매월 증정됩니다.
헐, 대박! 그 코코 포인트는 뭐 할 때 쓰는 거야?
개봉한 지 얼마 안 된 최신 영화부터 드라마와 예능을 무제한 다시보기 하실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것저것 비교해본다고 깝치지 말고 겁나 좋으니까 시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엄청난 걸 발견했어요. 문상훈이 배신자예요. 딱 걸렸어. 내 봐. 문상훈 내 본다.